자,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오늘 기독교 강요 제이 권, 어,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의 열일곱 번째, 아, 마지막이에요. 이 권의 마지막입니다. 이제 삼 권과 사 권이 남았는데, 물론 여러분에게 이 내용을 전부 다 증거한 것은 아니에요. 그 중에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그 부분을, 그 항목을 채택을 해서, 어, 요약해서 해설해 드린 것입니다. 아, 그래서, 어, 우리가 이 그리스도, 어, 기독교 강요를 모두 다 공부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 하나님께서 우리 검단비전교회 꼭 필요한 것을, 어, 알려주셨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선포되는 이 말씀도, 어, 꼭 잊지 마시고, 어, 이해가 되지 않는다면 다시 한번 영상을 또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우리 검단비전교회에 어떤 말씀을 또 어떻게 권, 권하고 계시는지를 그 말씀을 온전히 깨닫고 돌아가시길 원합니다. 자, 일 권이 뭐였죠? 자, 기독교 강요 일 권이 창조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일 권이었고, 이 권, 지금 하고 있는 이 권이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었고, 삼 권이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는 길입니다. 다음 주에 할 거죠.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는 길. 그리고 사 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회에 들이셔서 그 속에서 지키시는 외적인 수단 혹은 목표라는 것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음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본질상 하나님이 진노 아래 있었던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잊어서는 안 돼요. 에베소서 이 장 삼 절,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자, 우리가 예수님을, 어, 인격적으로, 어, 맞았을 때에 우리가 나는 옛날에 이렇게 살았어요, 내 옛 모습은 어쩐지 압니까? 라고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다 그랬죠. 왜냐하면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뭐, 어, 자랑스러운 구배라 그랬잖아요. 하지만 그것을 이루신 분이 누구다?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했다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오늘 그 부분을 알려줍니다. 오늘 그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에 대해서 알려줍니다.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어요. 하지만 지금은 진노의 자녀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누구를요? 독생자 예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죄가 없는 그분이, 우리는 죄가 있었지만 죄가 없는 그분이 우리 인간들, 즉 죄인들과 어떻게 해요? 우주적인 신비한 연합을 통해서 우리 영혼과 우리의 인격과 연합이 되어 죄에 대하여 죽으셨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와 연합을 해서 로마서 육 장 십일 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대하여는 산자로 여길지어다. 누가 죽었죠? 우리가 죽었지만 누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겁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더 이상 누구의 종노릇을 하지 않을 수가 있죠? 죄의 종노릇을 하지 않을 수가 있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죄의 종노릇을 하, 하지 않게 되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의 위치요, 직위요, 직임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공로로 세워졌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공로로 세워졌습니까? 마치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이 되어서 이것이 이루어졌잖아요. 그러면 우리의 공로로 이루어짐 같이 느껴질 수가 있어요. 하지만 아니다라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이러한 모든 것이 이루어졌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우리의 위치가 바뀌었다는 사실을 메모하시고 마음속에서 새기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공로가 아닙니다. 우리의 공로가 아니란 것입니다. 우리 검단비전교회도 예수님을 믿는 공동체잖아요. 우리 검단비전교회도 이제 아름답게 성장하고 세워질 텐데에 그 세워진 그 안의 내용이 우리의 공로로 세워졌음이 아니라 예수 공로로 세워졌습니다라고 선포하고 고백하는 그런 건강한 교회로 성장하길 주님의 이름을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공로로 우리의 위치가 바뀐 거예요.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는 자, 즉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는 자의 위치로 바뀌었다는 사실입니다. 누구의 공로로? 예수님의 공로로 말입니다. 하지만 로마서에서는 이렇게 말하죠. 여전히 우리의 죽을 몸에는 죄가 있다. 우리의 죽을 이 썩어질 몸에는 죄가 있다 라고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들에게 그 죽을 몸에까지도, 그 죽을 몸까지도 죄에게 왕노릇 당하지 않게끔 순종치 마라 라고 말합니다. 그 죄에게 순복하지 마라 라고 권합니다. 왜요? 우리가 예수님의 신부가 되어야 되는데 그 신부가 흠도 없고 점도 없고 주름 잡힌 것도 없는 교회로 누구에게 소개시켜 주려고요? 성부 하나님께, 예수님께서 우리를 소개시켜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가실 것이다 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것을 예수님께서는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 가실까요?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로마서 육 장 십이 절, 그러므로 너희는 죄로 너희 죽을 몸에 왕노릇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을 순종치 말고. 우리 검단비전교회는 믿음을 굳게 하여서 죄를 다스리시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선포되는 말씀을 어떻게 하면 이해하기 쉽까? 예화를 한번 들어보았어요. 한번 들어보세요. 한 젊은 병사가 모반을 했습니다. 군인이 모반을 해서 그 모반을 했다는 그 이렇게 그 제목으로 군대 법원에 서게 되었습니다. 모반을 해서. 근데 사형 선고를 받겠죠. 그렇죠? 군대에서는 이 지휘자, 이 앞에 있는 그 리더, 이 앞에서 인도하는 그, 어, 리더자의 말을 듣지 않으면 군대에서는 총살을 해도 돼요. 그게 군대법입니다. 왜냐하면 그 전쟁을 일으키고 전쟁을 해야 되고 이 모든 그, 그것을 이끌고 나가야 되는데 그 대장의 말을 듣지 않으면 군대법에서 군대를 갔다 오는 우리 젊은 청년들은 알 거예요. 총살해도 됩니다. 그게 군대법이에요. 왜냐하면 많은 사람을 위해서 그래요. 많은 사람을 위해서. 그런데 한 병사가 지금 모반을 일으켰어요. 그래서 그 제목으로 군사법정에서 앞에 사형 선고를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구형 선고를 눈앞에 두고 있을 때 갑자기 그 죄인의 형, 그 죄인의 형이 재판관 앞에 섭니다. 터벅터벅 걸어옵니다. 근데 그 동생의 그 형은 곧 죽게 될 그 사형 선고를 받게 될 그 동생의 그 형은 어떠한 사람이었냐면, 어떠한 인물이었냐면 그 조국을 위해서 싸우다가 팔다리가 다 잘려져 버렸어요. 그 뭐라 그러죠? 그런, 그런 사람을 양팔을 다 잃은 상해용사. 이 나라를 위해서 목숨 바쳐서 진짜 싸웠던 상해용사였어요. 그 형이. 근데 그 형이 군사 법정에서 사형 선고를 받은 그 자신의 동생, 그 자신의 동생의 목숨을 살려달라고 간절하게 요청합니다. 그런데 그 형의 호소는 자기 동생의 세운 공로가 아니라 자기가 세운 공로로 호소했던 것입니다.
재판장님, 재판장님, 제 동생은 분명 대역죄를 지었으니 죽어 마땅합니다 라고 시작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을 꺼냈지만 그 재판장의 눈은 그 호소하고 있는 그 형이 그 잘려나간 팔이 눈에 보여집니다. 그 잘려나가고도 남아있는 그의 팔은 조국을 위해서 희생한 그의 충성심으로 설득력, 설득력 있게 아주 감동적으로 말하고 있음을 재판관은 느낍니다. 결국 여러분, 그 형의 호소로 재판관은 대역죄를 지은 동생을 아주 무효는 아니지만 관대하게 재판을 내려서 사형 선고는 안 받게끔 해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예화가 혹시 오늘 어, 성, 이 증거할 이 내용을 이해할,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예화가 되어졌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서는 죽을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죽을 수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다른 이가 우리를 대신해서 형벌을 지셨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하나님께서 자의로 우리를 용서하셨으니 그것은 우리의 공로 때문이 아니라 누구의 공로 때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 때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예화가, 이 오늘 아까 선포했던 이 예화가 오늘 본문의 내용을 이해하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해요. 이치에 맞지 않은 그런 억지스러운 말을 해서 좀 이 진리에 대해서 왜곡하고 심하게 변질시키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 이런, 이러한 사람들 주장을 뭐라고 말하죠? 궤변이다 라고 말하죠. 이렇게 궤변을 늘어놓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입술로 이렇게 말해요. 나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어요 라고 말하지만 예수님의 그 공로, 예수님의 그 공로라는 말에는 반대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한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그 공로는 반대하거나 반항하는 표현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니에요. 예수님의 공로가 아니라 그렇게 말하게 되면 하나님의 그 은혜가 가려지지 않습니까? 라고 이상하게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즉 예수님의 공로를 말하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를 흐리게 만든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구원주로 말하지도 않아요. 지도자 혹 왕으로 왔다라고 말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그냥 도구였다. 그냥 종이었다. 그냥 하나님의 종이었다. 대표적인 이단자들이 이렇게 말하죠. 예수님을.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이것을 궤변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공로와 하나님의 은총은 서로 대립되는 것이 아니라, 다시요, 예수님의 그 공로와 하나님의 그 은총은 서로 대립되는 것이 아니라 서로 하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즉 그들은 하나님의 은총과 그리스도의 공로가 그냥 대립되는 그런 개념으로 생각했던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성부 하나님에 대한 그분의 순종하심으로 이루어진 거잖아요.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그것이 그것으로 말미암아 진정으로 공로를 이루신 분이 예수님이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 이것조차도 이렇게 분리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공로를 이루기 위해서는 그분은 성부 하나님께 순종하여야만 했습니다. 그 순종한 것이 왜 대립입니까? 하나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 순종함이 왜 대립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으니까 하나가 된 거죠. 그리하여 그 순종의 열매로 그분은 우리를 위하여 성부 하나님께 은혜를 얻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은혜가 바로 뭡니까? 구원의 은혜예요. 그 구원의 은혜를 얻어서 우리에게 주신 분이 누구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칼빈은 지금 본장에서 이것을 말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사실은 내가 말한 것이 아니라 성경 속에 다 근거가 되어 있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죄에 대해서 보상을 하셨다면 우리가 져야 할 형벌을 그 예수님이 대신 지셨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에 대한 자신의 순종으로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를 가라앉히셨다면, 한마디로 예수님의 인성으로 그가 의인으로서, 그가 의인으로서 불의한 사람, 우리들이죠. 불의한 사람을 위하여 고난을 직접 당하셨다면 그것은 곧 그가 자신의 의로 말미암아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에게 구원을 얻어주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결국 그분의 공로로 인하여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우리는 당연한 사실로 받아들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예수님의 그 성부 하나님께 대한 순종으로 그 공로로 이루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칼빈은 이러한 사실을 지금 증거하고 반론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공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했다고 말을 할 때에 그것의 진정한 의미는 바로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깨끗하게 씻어졌다라는 뜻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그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대속되었다라는 뜻으로 해석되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런 사실을 요한일서 일 장에 증거하고 있어요. 요한일서 일 장 칠 절, 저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써져 있잖아요. 하나님의 아들, 즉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씻어주셨음을 성경이 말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흘리신 피는 바로 우리의 죄사함을 얻게 하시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다고 또 마태복음서에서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팔 절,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 피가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셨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지우려고 합니까? 라고 칼빈은 말하는 거예요. 구약 성경의 이사야의 증언도 우리가 확인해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받을 형벌을 대신 받았다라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공로를 말하고 있다고요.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그가 찔림은, 예수님의 공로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잖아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계속해서 예수님의 공로를 말합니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잊지 마는, 잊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즉 그분은 우리가 당해야 할 형벌을 그가 당했다는 거예요. 그가 친히 담당하심으로써 우리에게 임할 하나님의 진노를 어떻게 해요? 가리, 가라앉히셨다는 것입니다.
아까 그 예화에서 그 형처럼 말입니다. 성경은 사실로서 이 모든 것을 기록하고 증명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사실을 믿는 것이지 거짓을 믿는 것이 아니잖아요. 이 성경은 사실입니다. 사실. 그리고 신약 성경에서 또 올라오, 이 신약 성경에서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신약 성경에서도 이 예수님의 공로가 나타나는데 사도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죄에 대하여 해방될 값을 그분이 지불하셨다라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자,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예수님의 공로가 나오잖아요. 사도 바울은 이어서 우리가 예수님으로 하여금 의를 얻었으므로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어떻게 해요? 안전하게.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안전하게 설 수 있게 되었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칼빈은 이런 어떤 어리석은 질문자들에게 이렇게 말하는데요. 롬바르드나 스콜라 신학자들이 질문했는데 그리스도께서 과연 자기 자신을 위해서 공로를 세우신 것이 있느냐라고 물어, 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질문은 어리석은 질문이다라고 칼빈은 말합니다. 과연 그리스도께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공로를 세우신 것이 있느냐? 좀 이게 이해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냐면 지금 자꾸만 이렇게 꼬는 거예요. 이 지금 이 롬바르드나 스콜라 신학자들이 어떻게 질문했냐면 과연 그리스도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공로를 세운 것이 있느냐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질문에 미혹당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된 것은 어떠한 배경 때문에 가지게 되었냐면, 여러분, 우리가 무언가를 하잖아요. 우리가 무언가를, 우리, 우리도 무언가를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무언가를 공로를 했어요. 하지만 그것은 우리는 인간 세상에서는 인간적인 기준으로는 누굴 위한 것으로, 누굴 위해서 했죠? 나를 위해서 한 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예수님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이러한 질문자들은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자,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된 것은 예수님의 공로에 대한 부분을 오해한 건데, 공로라고 한다면 무언가 자기 자신에게 유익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한 것으로 여겨지는 것인데, 이것은 공로라는 부분을 인간적으로 받아들여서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는 자기 자신, 즉 예수님을 위해서 얻은 것이 아니라 누굴 위해서 얻은 것이죠? 우리를 위해서 얻은 것이라는 것이에요. 우리를 위해서.
이러한 질문에 칼빈이 이렇게 반론을 합니다. 하나님의 독생자께서, 이게 중요해요. 하나님께, 하나님의 독생자께서 새로이 자신을 위해서 무언가를 얻기 위하여 강림하실 필요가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해서 무언가를 얻으시려고 이 땅에 강림하실 이유가 있겠냐라고 말하는 거. 그냥 칼빈이 제대로 말했죠. 하나님께 뭐가 부족한데 자신을 위해서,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이 땅에 강림하겠냐 그거예요. 그러면 누구를 위해서 강림하셨죠? 우리를 위해서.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공로는 누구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헌신한 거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다 가지고 계신 분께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무슨 공로가 더 필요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얻으신 그 공로가 예수님 자신을 위해서 얻은 것이라고 생각하, 생각해 생긴 여러 가지 오해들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지 못해서, 그분의 신성에 대해서 알지 못해서 생긴 현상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인성과 신성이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는 친히 내가 그들을 위하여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라고 말씀하고 계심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구 절, 또 저희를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저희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러한 예수님의 고백은 자기 자신의 거룩함의 열매를 다른 사람들, 즉 우리를 위해서 얻으시려고 하셨던 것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일에, 우리를 구원하시는 일에 온전히 헌신했던, 헌신하셨던 분이셨고, 또 어떤 의미에서도 자기 자신을 잊고 그냥 자기 자신을 잊어버리고 우리를 위해 온전히 헌신하셨던 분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하나님의 은총과 구원을 얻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칼빈의 기독교 강요 제이 권 십칠 장의 내용을 해설했는데요. 그리스도의 죽음은 우리의 죄를 위해서 배상을 치르신 것이고 우리가 받을 벌을 대신 받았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이십 절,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성경이 예수 그리스도의 살이 우리의 양식이다라고 말하죠. 그렇게 말한 이유는 그분 안에, 그분 안에 생명의 본질을, 그분 안에서 생명의 본질을 발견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망이 왕노릇하여 사망의 최종 목적지를 향해 달려가는 우리를 위해서 누가 오셨죠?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와 우주적 신비한 연합을 통해서 우리와 연합을 하고 그가 대신하여, 우리를 대신하여 그가 형벌을 지셨습니다. 내가 죽어야 했지만 그분이 죽으셨고, 내가 형벌을 받아야 했지만 그분이 대신 형벌을 받았습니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 죄에 대하여 죽으셨을 때 우리도 함께 죽게 되었고, 예수님께서 형벌을 받으셨을 때 우리도 함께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연합을 통해 그가 받으신 것입니다. 우리의 공로로 우리가 구원을 얻은 것이 아니라 그분의 공로로 우리가 연합이 되어 그분의 공로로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었다. 이 진리, 이 교리를 잊지 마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공로로 우리가 죄사함을 받은 것이 아니라, 우리의 공로로 우리가 나음을 입은 것이 아니라, 그분의 공로, 즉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에서 안전하게 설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그분의 공로를 우리가 먼저 믿고 우리의 마음속에 새기고 모르는 자들에게 또 알리고 증거하고 살아가는 그런 검단비전교회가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